안녕하세요. 예, 억목사가 진행하는 매일성경 구구절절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이고요. 어, 본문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두 번 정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아, 초막절 명절 끝날 때에 예수님께서 영적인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다시 쟁론에 빠지게 됩니다. 예수님을 그 선지자나 그리스도라 보는 사람도 있지만 예수님의 출신을 들어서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위험한 인물로 보았지만 아무도 예수님에게 손을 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혼돈을 겪은 구체적인 사례를 사십오 절부터 언급하고 있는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고 있고 그 사람들이 보는, 보낸 사람들, 현장에서 직접 예수를 본 사람들은 예수의 그 표적에 놀라서 그에게 손을 대지 못합니다. 니고데모도 예수를 옹호하지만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단적으로, 단정적으로 예수님을 부정하고 있는 모습들을 오늘 본문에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위험한 인물로는 봤지만 그에게 손을 댈 수도 없고 또 함부로 할 수도 없는 그런 긴장감을 유발시키고 있는 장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중에서 제가 선택한 구절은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뭐 유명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예수를 찾고 만나는 자는 목마른 사람이다 라는 것이죠. 어제 예수님을 찾고 만나도록 그렇게 권면하는 구절을 선택했는데요.
예수님을 찾고 만나는 사람은 목마른 사람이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뭔가 결핍이 있고 뭔가 아쉬움이 있고 뭔가 이 땅에서 충분하지 못한 사람들만이 예수님을 찾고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라는 표현처럼 예수님께로 간다라는 것은 그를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를 누구로 믿는 것이겠습니까? 그를 그리스도로, 그분을 구세주로, 또 우리에게 목마르지 않도록 하는 생수를 주시는 분으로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로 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찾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줄 수 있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야곱의 우물을 통해서 오랫동안 먹고 마셨지만 그 야곱의 우물이 그를 충분히 만족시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다시 목말랐고 목마르지 않는 물을 그는 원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게 오는 자, 나를 찾는 자, 내가 바로 생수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 내게서 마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람이 없는 생수의 강이 그의 내부에서부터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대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 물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외부로부터 공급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그러니까 그 내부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수는 빼앗길 수도 없고 마르지도 않고 그 내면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외부의 어떤 환경이나 외부의 어떤 변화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생수가 그 안에서부터 흘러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고, 그로부터 영원한 생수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우리 안에 다시 목마르거나 갈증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외부로부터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된 생명, 참된 근원이 우리 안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빼앗길 수 없는 생명, 빼앗길 수 없는 풍요, 빼앗길 수 없는 생수를 소유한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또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것들 언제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빼앗길 수 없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이 주시는 생수와 그분이 주시는 양식으로 우리 안에 평안과 고요를 잃지 않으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목마른 순간들이 있습니다. 배고픈 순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때 세상이 주는 것, 사람이 주는 것으로 우리의 배를 채우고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로 가면, 우리 주님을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 배에서 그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게 하시는 그 원천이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로 인하여서 충분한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시고 세상의 어떠한 흔들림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예수로 인한 생수 때문에, 생명 때문에 하나님 우리 안에 평안과 고요가 있게 하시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얻지 못해서 가람과 배고픔 속에 있을 때 하나님 우리의 모습, 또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들 가운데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고 담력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또 틀어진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간절한 아버지 소원들, 또 장애물들을 주님께서 극복하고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시간 되시는 대로 기도하면서 하루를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